저는 뭐 설치 미술, 뭐 설치, 퍼포먼스, 그 다음에 프로젝트, 뭐 공공 프로젝트부터 뭐 지역 관련 프로젝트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대구미술관에서 40대 작가들을 중심으로 이런 기획전을 만든 거에 대해서는 좋다고 생각하고, 이런 그 추세가 그 전체적인 작가들의 작업 활동 연령 중에서 어떤 비어 있는 그런 시기를 약간 이렇게 메꿔주는 뭐 그런 전체적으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작업은 일단 정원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6개의 공간을 정원을 산책하듯이 이제 보는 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어요. 구성했는데, 이제 두 번째 방에 들어가면 조금 제가 이제 2013년 한국 들어왔을 때 느꼈던 그 우리 제가 한 10년 정도 있었는데 독일에 들어왔을 때 느꼈던 어떤 사회적인 변화라든지 이런 걸 제가 느꼈던 그런 것들, 현 시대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사회적 풍경 이런 것들을 두 번째 다뤘고요. 세 번째 공간은 제가 원래 그 퍼포먼스 같은 걸로 퍼포먼스 작업 중에서 많이 사용하던 소재인데, 언어가 사물을 왜곡시키지 않고 어떻게 바로 직접적으로 어떤 것을 전달할 수 있는가를 실험하는 그런 약간 작업이고요. 네 번째 방은 제가 이제까지 그 만든 모델들을 다 전시한 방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냐면 어떤 제가 구축하고 싶었던 어떤 뭐 형이상학적이나 뭐 어떤 문제를 실제 눈에 보이게 이제 현실화시켜서 보여주는 뭐 생각들을 그런 방이라고 해서 조금 약간 뭐 작업 전체로 봤을 땐 드로잉일 수도 있고, 이게 또 그 어떤 실현되기 위한 어떤 전 단계의 작업이라 볼 수 있고, 또 이거 자체가 하나의 어떤 생각의 개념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 모델을 보여주는 자체가 하나의 또 작업으로, 개념을 보여주는 작업으로 또 해석되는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작업입니다. 에덴동산은 부족한 게 없이 모든 게 다 무한 리필되는 부족한 게 없는 공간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언젠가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그리워하고 갈망하게 그걸 들여봤을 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이라는 거를, 이런 구조를 설계 내지 어떤 상상했을 적에 그 처음에부터 우리는 어떤 공존이나 이런 거보다는 자기 인간 중심의 어떤 소비적인 게 있지 않나, 소비 욕구가 깔려 있지 않나, 무한적으로 어떤 걸 소비하려고 하는. 그래서 그런 문제에서 약간 시작했는데, 뭐 그렇게 깊이 있는 뭐 어떤 통찰 이런 거보다는 <laughs> 가볍게, 일단 가볍게 좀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뭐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뭐 그렇게 일단 작업을.